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불면증과 함께 수면제 부작용으로 인해 고민이 있으시군요. 복용하고 계신 졸피뎀은 우리나라의 사용량이 세계 7위에 이를 정도로 많은 사람이 복용하고 있는 수면제 종류입니다. 졸피뎀의 부작용으로는 두통, 현기증, 구토같이 비교적 가벼운 증상부터 근육경련, 손떨림, 머리떨림, 감각이상, 알레르기 반응 등 매우 다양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부작용으로는 환각, 환청, 기억상실뿐만 아니라 자살 충동까지 생길 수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물론 너무나 잠이 오지 않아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 정도면 졸피뎀 등의 수면제를 처방받아 일시적으로 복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정신과약에 대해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분들의 경우에는 부작용의 위험을 무릅쓰고 장복하거나 과다 복용하면 상당히 위험합니다. 불면증은 근본적으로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 뇌신경계의 기능 이상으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심리적 요인, 환경적 요인, 스트레스 등으로 뇌의 기능에 이상이 발생하면 수면과 각성 조절이 흐트러지게 되고 불면증과 함께 불안장애, 우울증, 만성피로, 기억력 저하, 그리고 신체적으로 소화기능 장애, 두통, 어지럼증 등이 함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의 한방치료는 이처럼 정신적, 신체적 원인이 되는 뇌 기능을 회복시켜 뇌가 스스로 신체를 조절할 수 있도록 하는데 초점을 맞춥니다. 이러한 치료는 부작용이 적고 치료를 중단하면 다시 증상이 심해지는 반동현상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면제를 오래 복용하다가 줄이거나 끊었을 때 불면이나 불안 증상이 다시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는 수면제를 바로 끊기보다는 한방치료를 함께 병행하면 점차 끊는 것이 부작용이 훨씬 적고 안정적으로 불면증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